봄 백사. 시간 공간을 자유자재하는 우주의 주인. 새가 날개를 펼쳤다가 오므렸다가 하면서 하늘을 날아가듯이 정신이 개벽되어 정신이 육체의 센터인 하단전에 든 인간은 자기 안에 작은 두뇌 공간을 돌아봄으로써 두뇌 밖의 무한대의 우주 공간을 바라봄할 수 있는 것이 언제 어디서나 항상 자유자재한지라 자기 스스로 우주 공간 하늘을 펼쳤다가 거두어들였다 할 수 있는 것이니 그런 사람은 하늘의 주인임이 틀림없고 사람에게 있어서 시간이란 심신이 동할 때 시간이 발생하고 존재하므로 숨쉬고 생각하고 말하고 동작할 때 시간이 존재하며 숨이 그치고 생각이 그치고 말이 그치고 동작이 그치면 시간이 부재하므로 정할 때는 숨이 그쳐 시간이 가지 않고 중단되는 주관적인 시간인 것이니 생체 시계인 숨쉬기가 멈추어지는 과거를 회상, 생각, 기억하는 데서 오는 자기에 대한 판단평가, 심판으로 인한 자기 모멸과 자학으로 자기를 괴롭히게 되고 미래를 유추하면서 근심, 걱정, 불안, 공포에 빠져 번뇌망상이라는 악몽에 시달리게 되므로 가상 공간에 이거한 가상의 시간 속에서 벌어지는 번뇌망상을 중지하려면 꿈에서 깨어나게 하여야 하는 바, 주관적인 시간을 그치게 하려면 숨을 죽이고 있어봄 하면 정신의 혁명이 바라봄으로 정신의 광명이 바라봄으로 외부로 원심력으로 작용하여 빛이 비치지 않고 구심력으로 돌아봄으로 내면으로 비치어 생각이라는 그림자로 이루어진 번뇌망상이라는 꿈이 끊어지면서 깨어나게 되는 줄 체험하면 가상의 공간과 가상의 공간을 만들지 않게 되어 가상의 공간과 가상의 시간을 만들지 않게 되어 두뇌 속은 우주의 본질인 태초의 하늘과 같이 시간이 없는 무한 공간이 존속되어 선천인 좌뇌 보니 생각 위주의 두뇌가 후천인 우뇌 보니 감각 위주의 두뇌로 바뀌어 어두운 암흑의 두뇌가 밝은 광명의 두뇌로 되는 법이니 상단전인 두뇌의 바탕은 암흑의 하늘이 광명의 하늘로 개벽이 되고 중단전은 하늘천의 기운인 폐장의 바람기운과 땅의 기운인 심장의 물기운인 파장파동을 정신의 기운이 주하고 있는 하단전에게 명하여 코로 공기를 흡입하여 산소는 폐로 냉기는 두뇌로 보내므로 산소 부족증을 예방하고 치유하며 뜨거워진 두뇌를 냉각시켜 시원하게 하며 정신의 하단전을 움직이지 않도록 하여 심장의 박동을 주시하노라면 산소를 듬, 듬뿍 받은 심장은 듬뿍이라고 했네.
네, 정신의 광명. 시간.
활기가 넘쳐 힘차게 두근두근 박동이 강하게 뛰는 파동을 감지하면 손바닥 발바닥 끝까지 피를 돌리며 몸이 뜨거워진 가운데 순환이 잘 되므로 시원해짐을 몸에서 늘 느끼니 극락을 수용하고 숨죽여 봄이 길어지니 무병장수가 되며 백세 인생도 들여다보면 실존은 순간순간의 연속이니 찰나가 머리에서 보면 광명의 하늘이니 천당이요 몸에서 보면 뜨거운 가운데 시원하니 극락이니 본래 인생은 에덴 동산이요 지상낙원임을 깨달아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이 바뀌어 지옥이 아닌 천당극락으로 대긍정하는 낙천적인 인간으로 거듭나 하늘을 펼쳤다 오그렸다 마음대로 하고 시간을 운행하고 중단함을 마음대로 하니 모두가 내 마음대로이니 만물의 영장이요 우주의 주인인 것입니다.
네. 그래, 그러니까 이게 이 책에서 이 백 번 넘어가면서 이 시간을 멈춘다, 이렇게 공간을 자유자재하고, 그리고 이제 본인 자기 그러니까 컨디션을 자기가 바꾸는 그런
처음 다 연결 다 돼 있지.
그런 그 시, 그게 해본 적이 없고 관념도 없고 그래서 이
가렴도 없지. 그래서 자꾸 읽으면서 도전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이 부분이 되게 그게 힘, 예,
저, 좀 스트레인지하지. 이게 아주, 아주 저 스트레인지하지 않고
익숙해져야 돼요.
익숙해져야 돼.
아, 나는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 이 글 나오면서부터는 안 읽었어.
익숙해져야 돼.
요 뒷부분에 글들을. 요 끝에 이론상 부분만 좀 읽고, 예, 봄 백 번 정도, 예.
음, 그 여기서부터야. 백 번부터 이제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거지.
아, 근데 더, 도, 도리어 더 안 읽었으니.
백팔십까지. 어, 어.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시야결 안 했, 안 한 거지. 예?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거지. 예.
알겠습니다. 봄 백사. 시간 공간을 자유자재하는 우주의 주인. 새가 날개를 펼쳤다가 오므렸다가 하면서 하늘을 날아가듯이 정신이 개벽이 되어 정신이 육체의 센터인 하단전에 든 인간은 자기 안의 작은 두뇌 공간을 돌아봄으로써 두뇌 밖의 무한대의 우주 공간을 바라봄할 수 있는 것이 언제 어디서나 항상 자유자재한지라 자기 스스로 우주 공간 하늘을 펼쳤다가 거두어들였다 할 수 있는 것이니 그런 사람은 하늘의 주인임이 틀림없고 사람에게 있어서 시간이란 심신이 동할 때 시간이 발생하고 존재하므로 숨쉬고 생각하고 말하고 동작할 때 시간이 존재하며 숨이 그치고 생각이 그치고 말이 그치고 동작이 그치면 시간이 부재하므로 정할 때는 숨이 그쳐 시간이 가지 않고 중단되는 주관적인 시간인 것이니 생체시계인 숨쉬기가 멈추어지면 과거를 회상, 생각, 기억하는 데서 오는 자기에 대한 판단, 평가, 심판으로 인한 자기 모멸과 자학으로 자기를 괴롭히게 되고 미래를 유추함에서 근심, 걱정, 불안, 공포에 빠져 번뇌망상이라는 악몽에 시달리게 되므로 가상공간에 의거한 가상의 시간 속에서 벌어지는 번뇌망상을 중지하려면 꿈에서 깨어나게 하여야 하는 바. 주관적인 시간을 그치게 하려면 숨을 죽이고 있어봄하면 정신의 광명이 바라봄으로 외부로 원심력으로 작용하여 비치지 않고 구심력으로 돌아봄으로 내면으로 비치어 생각이라는 그림자로 이루어진 번뇌망상이라는 꿈이 끊어지면서 깨어나게 되는 줄 체험하면 가상의 공간과 가상의 시간을 만들지 않게 되어 두뇌 속은 우주의 본질인 태초의 하늘과 같이 시간이 없는 무한공간이 존속되어 선천인 좌뇌본이 생각 위주의 두뇌가 후천인 우뇌본이 감각 위주의 두뇌로 바뀌어 어두운 암흑의 두뇌가 밝은 광명의 두뇌로 되는 법이니 상단전인 두뇌의 바탕은 암흑의 하늘이 광명의 하늘로 개벽이 되고 중단전은 하늘 천의 기운인 폐장의 바람기운과 땅 지의 기운인 심장의 물기운인 파장 파동을 정신의 기운이 주하고 있는 하단전에게 명하여 코로 공기를 흡입하여 산소는 폐로, 냉기는 두뇌로 보내므로 산소 부족증을 예방하고 치유하며 뜨거워진 두뇌를 냉각시켜 시원하게 하며 정신이 하단전을 움직이지 않도록 하여 심장의 박동을 주시하노라면 산소를 듬뿍 받은 심장은 활기가 넘쳐 힘차게 두근두근 박동이 강하게 뛰는 파동을 감지하면 손바닥 발바닥 끝까지 피를 돌림에 몸이 뜨거워진 가운데 순환이 잘됨으로 시원해짐을 몸에서 늘 느끼니 극락을 수용하고 숨 죽여봄이 길어지니 무병장수가 되며 백세 인생도 들여다보면 실존은 순간순간의 연속이니 찰나가 머리에서 보면 광명의 하늘이니 천당이요 몸에서 보면 뜨거운 가운데 시원하니 극락이니 본래 인생은 에덴동산이요 지상낙원임을 깨달아 우주관, 세계관, 인생관이 바뀌어 지옥이 아닌 천당극락으로 대긍정하는 낙천적인 인간으로 거듭나 하늘을 펼쳤다 오그렸다 맘대로 하고 시간을 운행하고 중단함을 맘대로 하니 모두가 내 맘대로이니 만물의 영장이요 우주의 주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숨죽여 봄이라는 것이 시간을 멈추었다가 운행했다 중단했다가도 마음대로 하고, 또 공간도 펼쳤다가 닫았다가 마음대로 되잖아.
네. 음, 음, 공간. 네,
그게 연결되는 것까지 알아야 돼요. 그거까지가 아직까지 안 들었어.
네, 그리고 이론도 잘 안 되고 뭐 이론이 안 되니까 뭐, 예, 뭐,
음. 머리에. 이런, 이론이 안 되니까 해보지도 못하지. 예. 이론이 꽉 박혀야 그대로 해보지. 음.
음,
음, 여기서부터 이제 들통이 나는구만.
그렇죠.
빼먹은 거야.
예.
어.
알겠어요.